뭐야 저거? 이상한 데칼 하나 있어요! 회전 회오리 하나 있는데? <laughs> 저 패치했어요? 무적자리? 저 가슴 지옥 될 뻔했네. 미친 사람들아!
이초홍 유튜브.
어떤 한 곳엔 <laughs> 두 명의 치적이 존재한다. 화이팅! 더블 치적 드리겠습니다. 지금 바드님 빵꾸 눈는 중.
이 흐름에 욕망 군단장 비아키스가 있을 때 이들의 힘을 싹 놔둘 뭐지?
와, 나한테 체방다리 두 명이나? 히히. MVP에 오를 자리 내가 먹겠다. <laughs> 회복약. 질 수 없지. 나도 고해로 간다. 근데 빨리 가서 좋은 자리 먹어야 돼.
에이?
Good. <laughs> Good이요?
보여드리죠.
아! 진짜 이게 왜 안 맞는 그걸로 됨? 어이없는 거 아님? 만한 것으로 먹어야 돼.
에이?
허! 좆될 뻔. 그래도. 아니 이거 실화냐? <laughs> 오자마자 벨가 하는 건 좀 아니지 않나. 안 바뀌네. <laughs> 까비. <laughs> 아, 예상 실패. 브라핑 레전드. 안. Good. <laughs> 훌쩍 맞추는 기분인데 이거? 진짜 열받는다. 어? 좆됐다.
잉. 잉. 야!
시정 따위 왜 쓰지? 어?
띵.
진짜 율법 14기 스킬. <laughs> 아, 자리 낚시하려고 저기 핑 찍는 거 봐. 나쁜 사람들. 진짜 나빴다. <laughs> 아니 저게 왜 찍어? 시작부터 지랄. <laughs> 시작부터 진짜 지랄. 진짜 지랄. 말도 안 되네 진짜로.
애원해봐. 아짜! 죽여주길 원해?
뭐야 저거? 이상한 데칼 하나 있어요. 회전 회오리 하나 있는데? <laughs> 저 패치했어요? 무적자리? 저 가슴 지옥 될 뻔했네. 미친 사람들아! 네! 난 데카를 하는 줄 알았네. 아니 <clears throat> 맞아. 그러고 보니까 비아키스 할 때 비아키스는 왜 맨날 똑바로 안 눕고 약간 돌아서 누울까?
도망쳐봐. 그게 더 좋으니까.
<laughs> 와, 이 겁쟁이들. 이 겁쟁이들 다 시정 쓰고 있었던 거네. 와! 레전드. 똥 예쁘게 깔렸다. 에헤. 이 똥은 뭐야? 야, 어떻게 아무도 안 죽기는 했네, 신기하게도. 이 잔인한 인간들. 배신자에겐 죽음을. 감전폭탄 들자고? <laughs> 나도 화수 들래. <laughs> 나도. 아, 난 파폭 들래. 난 파폭 들어서 파괴시켜 죽여버려야겠다. 너넨 다 죽었다. 다 죽어. 빡숙이 아닌 자 죽을지어다. <laughs> 구라핑 레전드. <laughs> 무서운 인간들이다. 진짜로. 와! <laughs> 허. 어! 오, 쉣. 오, 쉣. 허! 제발, 제발 움직여! 도망가! 안 돼! 미친놈아! 제발, 제발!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어! 어! 아! 안 돼! 죽여라. 휴. <laughs> 아, 진짜 너무 재밌네. 이거지. 이게 숙제팟의 묘미지. 숙제팟이기에 할 수 있는 재미들. 배신자 처단하는 거. 헉! 방금 개빨랐던 거 뭐임? <laughs> <laughs> 절대 꺼내주지 마. 절대 꺼내주지 마. <laughs> 아 진짜 개재밌네. 아니 위치 진짜 레전드긴 해. 저거 점프하는 거. 비벼! 비벼! 와! 나 봤다. 와! 와! 이씨. 아니 이게 맞냐고. 아니 이거 맞냐고. 진짜 존나 웃기네. <clears throat> 여긴 죄 없어도 못 살겠다고? 그래서 재밌는 거. 이 파티가 재밌는 점. 여기가 진짜 빡속인지 아닌지 알 수 있다는 거. 노클 경미참이냐고요? 그건 아니지 않나? 사실 뭐가 나오지도 않을 거 알아서 아무도 아무 생각 안 할 것 같은데. 내가 여기서 갑자기 이난나를 쓴다면? <laughs> 공대장은 난데? 내가 웨이를 쓰지 않는다면? 오케이. Good.
이곳에 빛을 내려줘.
나라면 니나브 쓴다고 해서 니나브 써드렸습니다. Good이요. <laughs> Good. <laughs> 진짜 쌀 그 자체. <laughs> 50은 좀. 아니 근데 이거 삼천고래 먹는다고? Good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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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싸워라. 싸워라 인간들. 쌀 니값 안 한다고? 진짜 쌀들은 그냥 쟤네가 싸우게 냅두고 나는 남는 돈 먹으면 <laughs> 되는 거임.